왕쥬가 좋아하는 햄버거 야무지게 드세요. 언더니 별풍선 열 개 빙가입. 너 고마워. 그치, 빨대 왔어. 저번에 빨대 안 왔거든. 아, 잠깐! 아, 제발! 이것들이. 아씨. 그냥 두 개 끼자. 그래도 먹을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자. 케첩. 이거는 스낵랩. 감자튀김. 라지 세트 시켰어, 라지 세트. 큰 걸로. 얘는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그리고 얘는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 얘는 스낵랩. 자, 어떻게 먹는지 알려줄게. 얘는 제일 마지막에. 얘는 제일 마지막에 이제, 그리고 원래 여러 가지 음식을 먹을 때는 자극이 없는 것부터 먹는 거야. 자극이 없는 것부터. 얘는 이제 토, 베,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얘는 좀 나중에 먹는 거야. 얘 둘이. 얘를 먼저 먹는 거야. 이거는 이제 아까 그 우리 인사애가 먹고 싶다 그래서 시킨 거. 인사애 대신 먹는 거야. 그 다음에 케첩을 여기다 짜. 그럼 이렇게 먹기가 편하지? 응.
야, 너네 이거 용도 아니야, 이거? 이, 이, 이거, 이게 왜 있는 줄 알아? 이게 이거 잘라 먹으라고 있는 거래. 이게 이거 햄버거를 이렇게 잘라 먹으라고 있는 거래. 근데 난 자를 필요 없으니까 그냥 먹도록 하겠어. 음. 음, 맛있다. 내 첫 끼라서. 음, 맛있는 다섯 개 핑. 음. 너한테 먹어. 오늘 첫 끼라 아침에 아침. 뭐야. 패티 두 장. 진짜 옛날에는 패티 두 장 생각도 못했어. 나 어렸을 때만 해도. 불고기 버거 세트를 먹어도 더블 불고기 버거 세트가 나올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야채가 별로 없어. 그냥 고기만 존나 많은 것 같아. 피클 들어있어. 양파 있고, 어? 양상추가 아예 없는 것 같은데? 피클이랑 양파. 양파도 많이 안 들었어. 음, 우리 퓨리유린 별풍선 다섯 개 너나 처먹어. 자, 얘들아, 너희는 먹는 거 보면서 추천 누르자. 모바일 방송 보는 사람들 화면 오른쪽 위에 따봉 버튼 누르면 돼. 그리고 매니저 한 명밖에 없네. 소나 지금 살아있어? 중계방 채팅창 좀 올리자.
살코기 스틱한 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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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네. 음, 맛있다. 그냥 처음 먹어보거든. 보라공주 발표는 세개 부분. 그래서 먹어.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 음, 맛있는데. 진이 별풍선 세 개 팬가입 너 고마워. 맛은 있는데 좀 짜고, 음, 이거 점 아니야. 혹시 사이버 수사대에 신고하신 분이나 당해보신 분? 나 신고했었어. 그거 인터넷으로 신고하면 그냥 막 예비신고 막 그런 걸로 처리가 돼. 그런 거 말고 직접 욕한 거 증거 싹 다 가지고 경찰서를 가야 돼. 내가 처음 해봐서 나도 잘 몰랐거든? 인터넷으로 신고했는데 증거 가지고 근처 아무, 어차피 사이버니까 음, 아무 경찰서나 가면서. 그리고 롯데리아는 이거 라지 세트를 못 시키더라? 음, 없대 그런 게.
살 안 빠졌어. 외국 맥날은 버거도 라지로 좀 개큼. 아, 진짜? 뭐 벽에 밀착해 스티커 한 게 맙소사. 음. 음. 난 롯데리아 불쇠버거랑 라이스버거, 라이스버거. 라이스버거가 너무 맛있어. 제가 인터넷에 이미지 게임 게시판에 인터넷에 떠도는 웃긴 사진 얼굴 올리고 제가 싫어하는 사람 닉네임 써놓고 그 사람 얼굴이라면서 욕은 안 하고 네 가족이나 패라고 그런 걸 올렸는데 그 사람 사이버수사 명령서를 신고한대요. 만약에 그 사람이 신고하면 저 패드립은 진짜 걸릴걸? 퓨리 유린 별풍선 한 개 너나 처먹어. 왜 그런 짓을 해? 넌, 너, 너도 엄마 아빠 있을 거 아니야. 너도 엄마 아빠 있으면서 왜 남의 엄마 아빠를 그렇게 막 함부로 입에 올리고 막 그래? 너네 엄마 아빠가 욕먹는다고 생각해봐. 그럼 기분 굉장히 나쁠 거 아니야. 사람을, 사람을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야지. 걔가, 네가 정말 걔가 싫으면 걔 욕을 하면 되지. 왜? 걔 욕을 하면 되지. 왜 걔네 엄마 아빠까지 들추냐고, 그거를. 음, 이것도 되게 짜다. 음. 아, 왕주의 대주 별풍선 백 개 너나 처먹어. 음, 음, 돼지야. 고마워. 나 원래 햄버거 두 개에다가 스낵류까지 다 먹어. 야.
원래 이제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그리고 빅맥, 그 다음에 스낵랩 이렇게 딱 먹으면 그게 딱 배가 차거든. 에이알에스오엠 별풍선 한 개 팬가입 넣어. 와. 왜 이렇게 패티들이 다 까매? 아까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오늘 좀 상태 이상한데 맥도날드? 음, 왜 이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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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음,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정복이 미쳐 발표 씨발개 팬가입 넣어. 음. 아니, 상하이도 먹긴 먹었는데 거의 이걸 많이 시켜 먹어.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패티 두 장. 응, 맞아. 두 개. 두 개. 추초 스티커 세 개 뽀뽀. 아니, 저 먹어. 음, 난 내가 제일 좋아. 롯데리아는 라이스버거가 제일 맛있다니까. 라이스버거 진짜 좋아해. 음, 맛있어. 겁나 처먹네. 같은 여자로서 열나 한심하다. 설마 했는데 진짜네. 뭔 상관이야 미친년아. 니같이 별 볼 일 없는 새끼가 밖에 나가면 평균 소리 듣는 게 나 같은 여자들이 있기 때문이야. 감사한 줄 알아 이 쌍년아. 저 걸레 같은 년이 아무것도 아닌 년이 존나. 고마운 줄 알아야지 씨발년이.
드립 괜찮았어? 고마워. 고마워. 응. 부럽다. 새벽에도 저렇게 먹을 수 있어서. <laughs> 새벽이 아니야. 아침이 아침. 아.